안녕하세요. 렉시타로 렉시 원장님의 애제자 타로마스터 블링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어, 내 주변에, 어, 주변에 나한테 호감을 가지고 있는 이성이 있는지, 음, 그 사람의 특징, 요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집중하시고 일 번부터 오 번 카드 중에 어, 끌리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자, 일 번 분들, 일 번 분들 주변에 지금 일 번 분에게 호감이 있는 상대가 있는지 한번 보았는데요. 일단 일 번 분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는 이성이 있다고 나와요. 그 호감을 갖고 있는 상대방은요, 꽤 오랜 시간 우리 일 번 분들을 좀 지켜보신 걸로 보이거든요. 음, 근데 아예 그 모르는 상대가 아니라요. 어, 두 분은 이미 조금 알고 지낸 지도 꽤 오래된 관계로 보이고요. 이미 뭐 정신적인 얘기들을 많이 했었다던가, 이미 교감이 됐다는 거죠. 이미 교감이 됐다던가, 아니면 뜨문뜨문 연락이 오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뜨문뜨문 연락이 오는 사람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뭔가 이렇게 관계가 끊긴 그런 사람은 아니어 보이고요. 어, 현재도 계속, 어, 가끔 연락이 오거나 아니면 뭐 마주치면 이렇게 대화를 조금 하는 그런 상대로 보이는데, 뭐 이거는 직장 사람일 수도 있고요. 어? 아니면 뭐 오랫동안 알고 지낸 지인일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이 상대방은요, 호감은 있지만 뭔가 이미 자기한테 다른 이성이 있다든지, 왜 내가 다른 이성이 있더라도 우리 일 번 분에게 호감을 느낄 수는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일 번 분에게 아, 뭔가 이성이 있을 것 같아서 좀 엄두를 못 내는 그런 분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성이 있거나 내가 이성이 있, 있지만 그래도 일 번 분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본다, 어, 본다던가, 아니면 우리 일 번 분이 이성이 있는 것 같아서 뭔가 이렇게 대시하거나 이러기에는 좀 엄두가 안 나거나, 아니면 이분 성격 자체가 원래 조금 침착하고 차분하고 어, 막 관망하는 스타일 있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라도 손해 안 보려는 스타일. 이게 손해가 무슨 손해냐, 손해냐면, 그러니까 괜히 나섰다가 어, 뭐 까이기에는 좀 자존심 상하고 이런 감정적인 손해에 굉장히 예민하신 분, 어, 그런 분이라든지 그런 확률이 좀 높아요. 그래서 어쨌든 오랫동안 지켜본 상대가 맞고, 또 여러분들한테 항상 이분은 촉을 세우고 계시거든요.
어, 여러분들 기분은 어떨지, 여러분들 오늘 뭐 하는지, 그리고 또 시기 질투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일 번 분들이 다른 이성이랑 좀 놀거나 다른 이성과 붙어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아, 짜증나 뭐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이분 상당히 마음이 커 보여요. 근데 이분 너무 생각이 많고 너무 관망하는 스타일이라 그런지 어, 여러분에게 뭔가 대시하기까지에는 조금 시간도 걸려 보이고, 어, 아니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오래됐다 했잖아요. 좀 본지 호감을 갖고 있는지 오래됐는데 뭐 그 전에 까였던 분일 수도 있고, 어, 한번 까였던 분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혼자 지켜보면서 계속 마음을 숨기고 그냥 바라만 보는 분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어, 안면이 튼 사람, 그리고 연상일 확률이 높아요. 연상일 확률이 굉장히 높고, 아니면 뭐 동갑이든 연하여도 좀 정신적인 게 굉장히 깊거나 정신세계가 되게 디, 딥해서 어, 연상 같은 느낌도 있는 사람이던가 뭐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리고 말도 굉장히 잘하고 침착하고 차분하고 배려심도 있고, 어, 이 사람은, 이 사람이랑 얘기하면 좀 편해진다, 아니면 뭐 그렇게 친한 사이는 아닌데 오래, 오래 알고 지낸 사이 맞지만 친하진 않다 이러면, 아, 이 사람 참 그래도 말 잘하고 공감 능력이 있다, 요렇게 느껴질 만한 그런 상대라고 나오네요. 어쨌거나 우리 일 번 분한테는 지금 일 번 분을 관망하고, 어, 굉장히 호감을 가지고 지켜보는 상대방이 있습니다. 자, 일 번 분들 리딩 마무리할게요. 자, 우리 이 번 분들, 지금 이 번 분들에게 호감이 있는, 관심이 있는 이성이 있는지 보았는데요. 일단 우리 이 번 분들에게 마음이 있는 이성이 현재 있다고 나와요. 근데 지금 봤을 때 뭔가 관계가 이어지고 있는 느낌은 안 들거든요. 아니면 너무 뜨문뜨문하다든지. 그리고 지금 호감을 갖고 있는 상대가 과거의 이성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와 이미 이별을 한 사람, 응? 나와 이미 헤어지는 상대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랑 옛날에 뭐 썸을 탔더라도 이제 끊긴 사람 있잖아요. 음, 그런 사람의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어, 나와 과거에 인연이 있었던 상대방으로 보이고, 뭐 그 중에서 가끔 연락을 하는 분 아니면 어, 옛날에 이성 뭔가 이렇게 관계는 있었지만 어, 완전히 이제는 서로 자기 각자 살면서 하면서 뚝 끊긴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이 상대방 분은요, 어, 여러분들한테 계속 관심이 가고 마음이 가고 또 어떻게 지내는지 굉장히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커 보이고요. 어, 또 이쪽에서는 어, 여러분이 조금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와줬으면 하는 마음이 크지, 어, 본인이 뭔가 나서기에는 뭐 이런 걸 수도 있어요. 본인이 먼저 나서기에는 이미 헤어진 상대라면, 이 상대가 만약에 헤어진 사람이라면, 아, 뭐 과거에 그런 부딪혔던 부분들, 뭔가 사귀면서 힘들었던 부분들, 해결해주지 못했던 부분, 뭐 해결할 수 없었던 부분들을 생각하면 주춤하는 거예요. 아니면 내 상황이 너무 여력이 안 돼서 마음은 가더라도, 어, 여러분에게 뭔가 표현할 방법이 없다든지 뭐 요럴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과거에 썸 타다가 끝난 사람이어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이렇게 보고 싶고 뭐 이런 건 있지만, 어, 그냥 약간 풀이 죽은 것도 있고 또 뭐 시간이 많이 지나면 한번 볼 수 있겠지 이런 마음도 있기 때문에 아, 뭔가 적극적으로 이렇게 행동이 있을 만한 사람은 없어 보여요. 근데 과거에 나와 연이 있었던 사람 중에 아직도 우리 이번 분들을 못 잊고 있는 상대가 있다. 응? 못 잊고 계속 생각하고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이라면 궁금해는 하고 움직이고 싶어 하니까 아무래도 뭐 여러분들의 에스엔에스나 뭐 카카오톡 프로필이나 이런 거를 계속 염탐할 가능성은 굉장히 높죠. 왜냐? 마음이 계속 이렇게 쏠려있기 때문에. 쏠려있기 때문에 그런다고 나오고, 아니면 이렇게 가끔 연락 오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뭐 과거에 그냥 뭐 같이 인연이 닿았다는 게 꼭 연인 관계가 아니더라도 그냥 과거에 그냥 뭐 일할 때 같이 만났던 사람이야. 그냥 내가 아는 직장 동료 중에 하나였어. 뭐 알바를 같이 했어. 근데 이상하게 잊을만 하면 뜬금없이 연락 오고 잊을만 하면 뜬금없이 연락 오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일 확률도 높아요. 왜냐, 이거는 어, 뜨문뜨문인 거거든요. 만약에 관계가 이미 이어지고 있다면 어, 뭐 이렇게 착착착착 자주 만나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뜨문뜨문 끝났다 싶으면 갑자기 연락 오고, 그럼 되게 가볍게 뭐 안부식 뭐 이런 식으로 연이 닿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무 연도 아니지만 과거의 인연인 상대가 아직도 못 잊고, 어, 여러분들을 좀 그리워하고 보고 싶은, 어, 마음에 호감을 아직도 갖고 있는, 애정의, 애정적인 마음을 아직도 갖고 있는 그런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분들도, 어, 지금 이번 분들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 이성이 있다고 나오네요. 이번 분들 리딩 마무리 할게요.
자, 우리 삼 번 분들, 삼 번 분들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는 상대가 있는지 보았는데요. 어, 우리 삼 번 분들 주변에는요, 삼 번 분을 이렇게 굉장히 그냥 인간적으로 되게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어, 또 그냥 보면 뭔가 이렇게 좋은 에너지를 삼 번 분들에게 받는다던가, 아니면 참 이렇게 같이 뭐 시간 보내거나 같이 놀거나 뭐 같이 일을 하거나 이러면 참 좋은 사람이다, 괜찮은 사람이다, 어, 이렇게 느끼는 분들은 많아 보여요. 이렇게 느끼는 많, 분들은 많아 보이는데, 지금 당장은요, 지금 당장은 우리 삼 번 분들에게 호감을 갖고 있는 상대는 조금 없다고 나와요. 이게 왜 그래 보이냐면, 주변에, 어, 우리 삼 번 분들 주변에 깔린 사람들이 너무 삼 번 분들을, 그러니까 이런 거죠. 삼 번 분들이 굉장히 괜찮은데 뭐 자신감이 너무 없는 이성들만 깔려 있다던가, 아니면 같이 어울리고 뭐 노는 거는 좋은데 뭔가 뭐 이성으로까지, 이성으로까지는 아직 그런 마음이 안 트였다던가, 아니면 주변에, 우리 삼 번 분들 주변에 깔린 사람들이 어, 이미 뭐 만나는 상대가 있는 분들만 있다든지 요럴 확률이 높아요. 어, 그런 확률이 높기 때문에 뭔가 삼 번 분들 주변에 이렇게 사람들이 북적이는 거는 보이는데, 뭐 일적인 사람들, 뭐 지인 이런 사람, 현실적인 관계인 사람들이 북적북적거리는 건 보이지만, 어, 우리 삼 번 분들에게 상처받은 사람들도 보이고요. 뭐 예를 들면 조금 자존심이 상했다던가, 아니면, 어, 그냥 뭔가 삼 번 분들이 한 말에 조금 상처를 받았다든지, 뭐 아니면 까인 분들, 뭐 옛날에 까인 분들이라든지 뭐 요런 사람들 뿐으로 보이고, 그냥 뭐 이런 거예요. 삼 번 분들을 이-, 뭐 인간적으로는 좋게 생각하고 뭐 같이 가고 싶은 마음들은 있고 뭐 요런 거는 보이는데, 아직까지는 뭔가 이성으로서 보기에는 환경 조성이 안 됐다던가, 아니면 아까 말한 대로 이미 그 주변에 깔린 사람들이 이미 만나는 이성들이 다 있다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에게, 어, 아직은 그냥 인연이 안 다가온 거죠. 어, 아직은. 그래서 뭐 이전에 호감이 있었던 사람이 있더라도, 어, 지금 없다고 나오는 걸 보면 뭔가 까였거나, 아니면 삼 번 분들에게 아까 말한 대로 뭔가 자존심이 상했던가 뭐 삔또가 상했다든지 뭐 요래서 지금 마음이 좀 많이 식었다던가, 아니면 주춤하는 중이라든지 뭐 요런 확률이 높아요. 또 인간적으로 우리 삼 번 분들을 좋아라 하고 삼 번 분들과 계속 같이 이런 인간관계적으로 같이 가고 싶어하는 욕심을 갖고 계신 분들은 많기 때문에 삼 번 분들 너무 실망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삼 번 분들 너무 괜찮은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보는 눈이 없는 거예요. 아, 보는 눈이 없는 사람들만 꼬였다던가 아니면 뭐 지금 만나는 사람 때문에 이렇게 배, 이게 가려져가지고 삼 번 분의 진가를 아직은 찾을 만한 그런 어, 이렇게 눈 높은 상대가, 눈 좋은 상대가 아직 안 나타났다든지 이런 확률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삼 번 분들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 또 삼 번 분들 마음에 들어하는 이성이 분명히 나타날 거예요. 네, 지금 어쨌건 이미지적으로는 굉장히 좋지만, 어, 우리 삼 번 분들에게 뭔가 이렇게 다가갈 엄두, 어, 뭔가 이렇게 이성으로서 확 마음을 갖게 될 그럴 만한 계기가 좀 없었다든지 아니면 뭐 상황적인 것 때문에 뭐 그럴 여력이 없었다든지 뭐 이런 분들밖에 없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조금 없다고 나오네요. 삼 번 분들 리딩 마무리할게요. 자, 사 번 선택해 주신 분들, 우리 사 번 분들 주변에 사 번 분에게 호감을 갖고 있는 이성이 있는지 한번 보았는데요. 어, 지금 사 번 분들 주변에는요, 어, 사 번 분들을 봤을 때, 그러니까 이성분들이 사 번 분을 봤을 때, 사 번 분이 조금 이렇게 너무 퀄리티가 있어 보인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걸로 보여요. 이게 무슨 얘기냐? 음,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을 봐도 아, 진짜 저 사람은 너무 좀 대단한 것 같고 좀 클래스가 있다 요렇게 느, 느껴지는 사람 있잖아요. 좀 주변 분들이 우리 사 번 분들을 그렇게 보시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그분들이 좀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너무 괜찮은 상대, 너무 이렇게 높아 보이는 상대로 보다 보니 어, 우리 사 번 분들을 봤을 때 사 번 분에게 이미 좀 괜찮은, 음? 만난 이성이 있지 않을까 뭐 요렇게들 생각하시는 걸로 보여요. 음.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주변 분들이 뭔가 이렇게 인간적으로도 너무 괜찮고 뭔가 우리 사 번 분들의 조건도 너무 좋게 봐서 좀 이렇게 지인 모드로 좀 오래오래 계속 알고 지내고 싶다. 뭐 같이 밥을 먹던 아니면 같이 뭐 놀던 조금 인맥을 이렇게 오래 쌓아가고 싶다. 뭐 요런 생각은 하지만요. 아직까지는 뭔가 이렇게 확 이성으로 느끼기에는 어, 좀 덜 친해졌, 덜 친해졌다던가 아니면 이게 너무 클래스 있어 보이니까 왜 사람이 조금 부담감을 느끼는 거 있잖아요. 괜히 혼자, 어, 이렇게 주변 분들이 괜시리 아, 뭐 이렇게 괜찮은 이성 만날 것 같은데 우리 사 번 분들은 안, 뭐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이성들이 꼬일 것 같은데 뭐 요런 생각에 뭐 호감을 가질 그런 엄두조차 못 내는 걸로 보여요. 이렇게 되게 좋게는 보는데 뭔가 우리가 이성으로서 보려면 아, 뭐, 뭐 약간 틈이 보여야 약간 그럴 때가 있잖아요. 뭐 그 사람한테 좀 틈이 보이고 뭔가 내가 다가갈 만한 그런 계기들이 보이면 왜 사람이 호감도가 더 커지잖아요, 아무래도. 근데 주변 분들이 너무 인간적으로 괜찮게 보고 이렇게 오래 알고 지내고 싶다. 사람 참 배려심도 있고 포용심도 있고 되게 똑똑하고 뭔가 자기 일도 되게 열심히 열정적으로 사는 사람이다. 어, 우리 사 번 분들 좀 그렇게 보기는 하지만 어, 그냥 이런 거예요. 아, 사 번 분들 너무 이렇게 높아 보이니 그냥 다른 이성이 낫지 않을까 뭐 요런 생각도 하고요. 또 실제로 주변에 있는 이성분들이 이미 나한테, 어, 다른 이성을 어, 그러니까 다른 이성을 만나고 있는 분들이 많다던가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뭐 여자친구가 있던 이미 남자친구가 있는 그런 분들만 있기 때문에 음, 이제 뭐 이런 거죠. 가끔 가끔 어, 너무 괜찮아 보이긴 해도 뭔가 이렇게 마음을 부풀리고 마음을 이렇게 크게 갖기에는 아직까지는 조금 이렇게 시기상조인, 어, 그런 상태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우리 사 번 분들을, 어, 너무 좋게 보는, 어, 그런 분들은 많지만 분명히 있지만 인간적인 호감이고 아직까지는 이성으로 막 매력을 크게 느끼는 분은 현재는 없다고 나와요. 그래도 어, 가끔 가끔씩 우리 사 번 분들이 너무 괜찮게 보여서 좀 시간을 두고 이렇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조만간 좀 더 시간이 지나고 우리 사 번 분들의 매력이 더 많이 이렇게 표출이 되면, 어, 주변 분들의 생각이 조금 더 달라지지 않을까 싶네요. 어, 우리 사 번 분들 리딩 마무리할게요. 자, 오 번 카드를 선택해 주신 분들, 우리 오 번 분들에게, 어, 주변에 호감을 가지고 있는 이성이 있는지 한번 보았는데요. 일단 있다고 나옵니다. 있다고 나오는데 어, 그 호감을 가지고 있는 분이요, 뭔가 이렇게 가볍게 이미 이런 거 있잖아요. 가볍게 뭐 술자리를 가진 분이라던가 아니면 뭐 노는 자리, 뭐 모임자리 이런 데에서 어, 이미 몇 번 만남을 가졌던가 요러실 분이, 그러니까 그런 분일 가능성이 높아요. 아예 접점이 없는 분이 아니거든요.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오 번 분들이 혹시 나 만나는 이성분들이 있다면 어, 호감을 가지고 있는 그 상대방이요,
어, 여러분이 다른 이성이 있다는 걸 알기에 뭔가 다른 이성이 있지 않을까 뭐 요런 생각에 아, 뭐 우리 오 번 분들 나한테 관심도 조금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내가 뭔가 이렇게 꼬시기에는 어, 버거운 상대라고 조금 생각하는 게 있는 걸로 보여요. 어, 그래서 가볍게 호기심적으로 좀 우리 오 번 분들한테 신경이 가고 또 뭐 연락하고 싶고 뭐 요런 마음들은 있지만 만약에 오 번 분들이 애인이 있는 걸, 어, 그 상대방 분들이 아는 상태라면 좀 다른 이성 때문에 좀 못 다가가는 느낌이고, 느낌이고요. 만약에 우리 오 번 분들이 애인이 없다 하더라도 이 상대방 분은요, 일단 우리 오 번 분들에게 굉장한 성적 매력을 느꼈어요. 굉장한 성적 매력을 느꼈고, 왜 이런 거죠. 뭐 너무 이렇게 여, 여자분이라면 어, 너무 여성스럽고 이런 여자 여자 같은 그런 느낌. 뭐 남자분이어도 마찬가지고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고, 또 외모적으로 어, 너무 괜찮다. 응? 외모적으로도 너무 예쁘고 너무 잘생겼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아, 저런 사람이면 아, 뭐 주변에 뭐 남자 많겠지, 뭐 주변에 여자 많겠지, 뭐 요런 생각을 그 상대방 분이 그냥 혼자 지레짐작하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어, 마음에 들고 호감이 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관리 정도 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어, 이성이 우리 오 번 분들이 만나는 이성이 없더, 없더라고 하더라도 그 상대방 분들이 조금 자신감이 없는 분일 확률이 높아요. 음. 자신감이 없는 사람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게 그냥 생각만 하고 왜 이렇게 표현도 조금 소극적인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술자리를 몇 번 가졌는데 아니면 뭐 그냥 가볍게 알고 지낸 사람인데 가끔씩 연락 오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분일 확률이 좀 높거든요. 왜냐? 연락하면서 가볍게 관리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분명히 있지만 뭔가 적극적이기까지는 우리 오 번 분들 마음을 잘 모르겠고 또 오 번 분들이 이미 굉장히, 어, 굉장히 인기가 있는 사람이라고 이분이 생각하기 때문에 어, 내가 과연 꼬실 수 있을까? 안 되죠. 않을까? 그리고 괜히 내가 자칫 잘못했다가 자존심만 상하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 괜히 사이가 더 불편해지는 건 아닐까, 요런 생각에 좀 주춤하고 계시는 걸로 보여요. 그래도 어, 계속 뭔가 이렇게 기회가 생긴다면 오 번 분들과 술도 또 마시고 싶고 좀 이렇게 놀고 싶어 하고 또 보고 싶어 하는 마음을 어, 굉장히 크게 갖고 있는 분이 주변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 번 분들은 지금 주변에 오 번 분들한테 호감을 갖고 있는 상대방 분이 있고요. 어, 그 상대방 분이 굉장히 외모적으로도, 어, 우리 오 번 분들을 이렇게 마음에 들어하고 정말로 잘해보고 싶은 마음들이 있지만
조금, 음, 주춤하고 계시는 분들이 보여요. 그러니까 자신감이 없, 없고 소심한 분일 가능성이 높죠. 소심하고 아니면 뭐 이런 분일 수도 있어요. 옛날에 그냥 잠깐 뭐 이렇게 던졌는데 까인 분일 수도 있어요. 그 상대방 분이 그냥 가볍게 넌지시, 왜냐? 소심하니까 가볍게 우리 오 번 분들한테 넌지시 던졌는데, 어, 오 번 분들 반응이 미덕지근해서 그때 좀 마음이 상했다던가 뭐 요랬을 분일 가능성도 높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우리 오 번 분들 주변에는 우리 오 번 분에게 호감을 갖고 있는 이성이 있다고 나오네요. 오 번 분들 리딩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어, 우리 일 번부터 오 번 카드를 선택해 주신 분들 주변에 어, 호감이 있는 이성이 있는지, 호감을 갖고 있는 이성이 있는지 한번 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